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legend of heroes라는 게임인데요. 궁수의 전설이랑 좀 많이 닮아있다고 하는 게임인데 재밌어 보입니다. 바로 한번 해보죠. 자, 시작됐고요. 오, 쓰리디 느낌인데 드래그해서 이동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스킬 선택하는 것 같은데 스킬 창이 아니고 직접 자기가 가서 이렇게 하는 거네요. 특이하다. 자, 왼쪽부터 이 단 배기 같은 느낌이 들고 중간은 치명타인가? 그리고 오른쪽은 뭐지? <laughs> 좀 설명이라도 써줬으면 좋겠는데 없네? 그럼 일단 좀 강력해 보이는 왼쪽 거? 오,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크 웨이브. 오, 자, 상자도 한번. 오, 돈인가 보네. 자, 가보죠. 야, 궁수의 전설이랑 좀 많이 닮아 있으면서 많이 다르네. 마법 공격하려면 멈추세요. 멈추라고? 근접 공격하는데? <laughs> 궁수의 전설은 원거리라면 얘는 근거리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가보죠. 오, 쓰리디 느낌이 괜찮은데? 자, 가보죠. 두 번째. 자, 근거리. 오케이. 슬라임들. 아! 이게 그거구나. 오, 왜 이렇게 에이치피가 금방 달지? 이런 식으로. 야, 그러면 얘는 마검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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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스킬이 이렇게 나오네? 그럼 아까 그건 뭐지? 그냥 좀 약간 보여주기 그런 건가? <laughs> 첫 번째 거가 제가 골랐던 거죠. 스트라이크 웨이브. 아, 이 번, 삼 번 스킬 보니까는 마법이랑 그 근거리랑 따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럼 스킬 조합이 좀 많이 복잡하겠는데? 마법 트리로 가든지 아니면 근접 트리 가든지 이렇게 나눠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일단 이 번이 좀 매력적으로 보이는데요. 천둥탄도. 음, 이거 한번 해보죠. 자, 됐고요. 오, 뭔가 검기 같은 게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공격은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세 번째고요. 자, 근접 공격? 이게 그 검에 어떤 그 기가 부여되는 건지. 아, 잠깐만 보자. 음, 그러니까 주변에 있으면 되는구나. 아, 근데 이거 에이치피 관리 차원에서는 원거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근거리 하니까 에이치피가 너무 많이 달아. 네 번째고요. 오, 오. 적절히 섞어야 되나? 오케이. 오, 자, 피해주고요. 저 지금 중간에 있는 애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마법 공격 아니면 못하겠네. 오, 피해주고. 약간 스킬이 논타겟 방식이에요. 자, 다음 능력치. 대각선 공격, 번개 공격, 다중 공격. 번개 트리로 계속 가볼까요? 약간 때릴 때 번개 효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자, 가보죠. 오, 다섯 번째. 어? 근접 공격은 더 많은 피해를 입히고 적을 물리칩니다. 아, 근접하고 마법하고 좀 차이가 있네요. 확인.
근접 공격하려면 거리 좁히세요. 오케이. 어? 이 폭탄은 뭐야? 오, 데미지 안 입는 건가? 아무튼. 오, 베어지는구나. 오, 사물도 뭐가 있네? 어, 잠깐만. 사물에 경험치가 있었나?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이번 스킬은 공격력 증가 많이. <laughs> 아주 직설적인데요? 죽음의 얼음, 연계 공격. 연계가 나을 것 같은데요? 왠지 그 튀기는 그런 것 같은데. 자, 이걸로. 좋습니다. 오, 좋네. 어, 블록? 블록은 뭐야? 어, 반사를 하네? 그럼 얘는 무조건 근접인가? 아, 이런 식으로 몹의 특성이 있네요. 오. 야, 게임 디테일한데? 다음 스테이지고요. 이런 식으로 근접. 오케이. 근접이 확실히 세네. 금방금방 죽네요. 이런 식으로 장애물이 있으니까는 서로 공격을 못하네요. 깨주면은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번 스킬 한번 보죠. 측면 공격, 양쪽으로 마법이 발사됨. 공격 속도 증가 많이. 화염단도. 오, 이거 아까 번개랑 비슷한 것 같은데 화염단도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오, 야, 멋있다. <laughs> 여덟 번째고요. 자, 바로 오케이. 그러면 번개랑 화염이랑 같이 가는 건가? 오, 피해주고. 오케이, 좋아요. 에이치피를 주는 몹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는. 자, 이제 아홉 번째고요. 이거 스테이지가 어디까지 있는 거야? 오, 피해주고. 도토리? 다람쥐네? <laughs> 오케이. 레벨업이 금방금방 됩니다. 어, 뭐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독단도, 얼음 공격, 뱀파이어. 적을 죽이면 에이치피 회복됨. 야, 이거 딱 봐도 흡혈이 필요하죠? 이거는 뭐 볼 것도 없고 흡혈인데. 자, 가자. 열 번째. 왠지 보스? 어, 딱 맞네. 보스네. 거대 슬라임. 오케이. 에이치피가 없나? 어, 여기 에이치피 있구나. 피해, 피해, 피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때려주고요. 오, 애들이 막 분열하네? 오, 끝난 건가? 어, 좀 허무한데? 보스가 아니라 중간 보스 같은 느낌? 뭐 네임드? 오, 좋아. 아, 이렇게 해서 영토 일이 클리어구나. 아, 좋습니다. 전리품 보니까는 캐릭터 그림이 있는데 이것도 캐릭터 조각해가지고 뭔가 해제하는 것 같아요. 요즘 게임들이 다 이런 식이네. 당신을 위한 선물. 오호. 오, 검이랑 갑옷 같은 게 있어요. 받아주고요. 홈에 들어가서 오, 에픽 박스. 좋아, 좋아. 어, 뭐지?
얼음창이야 아니면은 마법 지팡인가? 뭐 아무튼. 자, 여기 장비창 같은데? 얼음봉. 지금 보니까는 지금 태블릿인데 화면이 잘려 있어요. 불타는 검 착용. 아, 근접이랑 마법 공격하니까는 검이랑 마법봉이랑 같이 쓰는구나. 아, 이런 게 있네. 의료 갑옷. 발췌는 뭐야? 분해 그런 건가? <laughs> 착용. 여기 강화라고 있는데요. 뭐 기본 능력치 그런 것 같아요. 한번 해보죠. 해가지고 힘. 음. 자, 오백 원인데 한 번 더 할 수 있죠? 한 번 더. 금나는 뭐야? <laughs> 안정성. 오, 이런 식으로. 야, 그러면 이거 자기 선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강화가 되는 거네. 예전에 이런 식으로 강화하는 시스템 게임을 해봤는데 어떤 특정 능력치를 하고 싶은데 전혀 안 나와가지고 강화를 엄청 많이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어떤 특정 능력치를 강화하고 싶어도 어, 안 나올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장비 착용한 상태로 한번 가보죠. 스테이지 일. 아까 일 깬 거 아니었나? 어떤 튜토리얼 판인가? 어, 그냥 시작해버리네. 음. 이번에는 어, 요걸로 한번 가보죠. 뭔지 안 나와가지고 모르겠네. 번개 공격. 아하, 이거 뭐야? 골드. 오, 자, 시작됐고요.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좀 많이 세신 것 같은데? 좋아요. 뭐 어차피 처음 판이니까 그런 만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무시해도 되겠는데? <laughs> 너무 세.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근접으로 맞아가면서 자, 빠르게 가보죠. 두 번째. 어, 얘는 뭐야? 일본어 써있는데? 이거 일본 게임인가? 뭐 아무튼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시원한데요? 자, 레벨업 했고요. 별 폭발. 이거 한번 해보죠. 자, 세 번째고요. 가자. 이렇게 하면은, 아, 진짜 별로 폭발하네? <laughs> 너무 솔직한데? <laughs> 자, 마법 공격. 오케이. 좋아요. 피해주고. 나름 중간에 어떤 맵의 기물도 있어요. 어, 괜찮은데? 이거 게임 나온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왜 이게 몰랐지? 이건 뭐야? 아, 어떤 보너스 주는 그런 몹이구나. 음, 심장 향상, 힐링. 일단 에이치피 많으니까는 심장 향상으로 가죠. 번역이 좀 많이 어색한 게 좀 아쉽네요. 뭐 알아들을 수는 있겠는데 <laughs> 좀 많이 어색합니다. 오케이, 별폭발. 야, 이거 유저인가? 엔피씨인가? 오케이, 해주고요. 레벨 육. 어, 얘는 뭐야? 다이너마이트를 몸에 달고 있어? 아, 자폭하는 애구나. 오케이. 뭐 아직까지는 뭐 상대가 안 되죠.
좋아, 좋아, 좋아. 나중에 얼마나 어려워질까? <laughs> 뒤 공격으로 하죠. 지금 어차피 공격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굳이 뭐 필요 없어요. 일곱 번째. 오케이. 오, 이펙트가 좋아요, 아주. 어, 잠깐만. 좀 센데? 애들이? <laughs> 이거 혹시 뒤로 가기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뒤로, 아, 못 가네. 음, 그렇구만. 여덟 번째. 이게 열 번째마다 보스인가? 어, 피해주고. 오, 다람쥐. 저 귀여운 다람쥐. 오오오. 피해주고요. 좀 원거리에서 때려주고. 자, 얘 때려주고. 오오, 이거 죽는 거 아니야? 데미지는 센데 상대방 데미지도 세요 지금. <laughs> 화염 마법으로 하죠. 레벨 구고요. 어, 벌써 보스야? 자, 꿀벌이에요. <laughs> 오오, 오, 피해주고. 나름 탄막 그런 시스템이 있군요. 오오. 패턴 잘 파악해주고요. 오오오. 근접 때려봐야겠다. 피해주고. 벌 나오는 거 피해주고. 오케이, 지금 타이밍 받아. 오케이. 야, 근접 공격이 진짜 세네. 오, 잠깐만, 뭐야. 어, 아니구나. 돌려 돌려 돌림판. <laughs> 진짜 이거 돌려 돌려 돌림판은 누가 만든 단어인지 모르겠어요. 음, 돌려줘. <laughs> 오, 냉기 마법. 좋아요. 자, 얼음 공격. 열 번째고요. 얘네는 마법 안 들어갔었나? 어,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근접 공격, 오케이. 이게 근접 공격을 할 수 있게 약간 패턴이 좀 있네요. 틈이 있어요, 보니까. 아, 빨간색 이 마리오 같은 거북이가 마법을 막는구나. 오오. 때려주고요. 한방감이네? <laughs> 뭐 주나? 아, 골드를 주는구나. 십일이고요. 때려주고. 자, 파란색은 데미지가 들어가고. 오케이. 얘는 뭐야? 약간 마리오에서 나오는 몹들 같은데? <laughs> 십이고요. 좋아, 좋아. 에이치피가 좀 없는데? 오케이. 때려주고. 마법봉 스크롤? 저건 뭐지? 좋아요. 천둥 마법으로 하죠. 레벨 십삼이고요. 천둥 마법. 아, 저렇게 퍼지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한 대. 오케이. 이거 왜 안 먹어져? 맵 깨면 그냥 자동으로 먹어지나? 뭐 아무튼.
깨주고, 어차피 한방감. 오케이. 음, 깨니까 자동으로 먹어지네요. 십사구요. 어, 좁은데? 아, 보너스. 자, 이번에는 힐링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에이치피가 없어가지고. 꽉 채워주지도 않네. 때려주고. 오, 좀 많은데? 다람쥐 도토리 조심하고요. 아, 저게 폭탄이구나. 자, 원거리에서 좀 때려주고. 오케이. 오, 나름 시원시원한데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 피해주고. 오, 꽃 때려주고. 다람쥐. 어, 죽었네? 십육이구요. 가자. 한방. 오케이. 좋아요. 오, 타격감이 좋아요, 진짜. 대각선 공격 이걸로 해보죠? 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 마법 쓸 때 나가는 건가? 아니면 공격할 때 뭐가 다른 건가? 자, 열일곱이구요. 아, 마법이구나. 오케이. 때려주고. 좋아요. 이거 다단히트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적들이 한 방에 죽어가지고 지금 잘 모르겠는데 아까 보니까 다단히트가 있는 것 같아요. 열여덟이구요. 가자. 아, 그러네. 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오, 피해, 피해. 근접 공격할 때 이렇게 하니까는 여러 번 때리는구만. 오, 아, 죽었어. 아, 이대로 끝낼 수는 없는데. 어? 광고 보고도 못해? 아하. 기록갱신 일 영토의 십팔 스테이지에 도달했습니다. 이것도 궁수의 전설처럼 좀 스테이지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잘 모르겠네. 새로운 애완동물. 아, 펫도 있어? 오, 되게 다양하게 있네. 장비 들어가서 분노의 새. <laughs> 앵그리버드인가? <laughs> 구매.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착용. 아, <laughs> 앵그리버드네. <laughs> 분노의 새면. 아, 이렇게 펫이 있네. 아까 그 봤던 몹들 아니에요 이거? 이 다람쥐랑 이 골렘이랑 슬라임, 이 리자몽 같은 애는 뭐야? 음, 이런 식으로 캐릭터도 있고요. 어허, 좀 여러 개 있네. 스테이지가 총 사십 개가 있었네. 아, 좀 많이 있네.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 판이 플레이 타임이 좀 길 것 같네요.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좀 더 많이 걸릴 것 같아요. <laughs> legend of heroes라는 게임이었고요. 궁수의 전설이랑 좀 많이 시스템이 닮아 있는데 뭐 누가 원조인지는 모르겠고요. <laughs> 게임 자체는 좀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궁수의 전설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캐릭터 하나가 마법 공격이랑 근접 공격을 같이 하는 게 상당히 특이하고 재밌었습니다. 재밌어 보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